스피치 수업 복습. 오늘의 주제는 인내, 참음, 참을 인자 석자면 하늘도 굽어본다는 그런 말이 있는데 <laughs> 참아야 돼. 이거는 충동적인 내가 어떤 일을 겪었을 때 그 일 앞에서 바로 감정적으로 대하면 나만 손해다. 손해날 일은 하지 말자. 직장을 다닐 때 많은 사람들이 참아요. 강의 내용 중에 사자성어가 있었어요. 낭중지추. 낭중지추. 주머니낭, 주머니낭 가운데중 갈지자의 송고추. 주머니 속의 송곳은 반드시 언젠가는 뚫고 나오게 된다. 그래서 그 주머니를 갖춰라. 사람이 어떤 능력을 갖추고 어떤 일을 꾸준히 하다 보면 언젠가는 반드시 그 능력이 빛을 발하게 된다. 오늘은 강의 내용 중에 발표가 있었어요. 두 가지가 있었는데 나는 시를 읽었죠. 한국 머슴과 미국 머슴. 평안북도 정주에 머슴살이를 하던 청년이 있었습니다. 눈에는 총기가 있고 동작이 빠르고 총명한 청년이었지요. 아침이면 일찍 일어나 마당을 쓸고 일을 스스로 찾아서 했으니까요. 그는 아침이면 주인의 요강을 깨끗이 씻어서 햇볕에 말려 다시 안방에 들여놓았답니다. 주인은 이 청년을 머슴으로 두기에는 너무 아깝다고 생각하고 그 청년을 평양의 숭실대학에 입학시켜 주었고 공부를 마친 청년은 고향으로 내려와 오산학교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요강을 씻어 숭실대학에 간 그가 민족의 독립운동가 고당 조만식 선생님이십니다. 후에 사람들이 물었답니다. 머슴이 어떻게 대학에 가고 선생님이 되고 독립운동가가 되었냐고.
주인의 요강을 정성 들여 씻는 진심을 보여라. 그렇게 대답하셨답니다. 남의 요강을 닦는 겸손과 자기를 낮출 줄 아는 아량, 그게 조만식 선생님을 낫게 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진실된 정성의 가르침은 아닐까요? 6월의 햇살. 지금 6월달인데 엄청 햇빛이 뜨거워요. 근데 그 전에는 그렇지 않아서 이 시가 딱 맞았을지도 몰라. 6월의 햇살, 신석종. 지금 밖을 보고 있나요? 햇살이 투명하고 눈부십니다. 누군가 내게 준 행복입니다. 지옥의 문을 들어서는 공간에 당신과 하늘에는 햇살이 닿아 있고 땅으로는 지열이 닿아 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천만다행입니다. 여느 사람들처럼 손잡고 길을 걷지는 못하겠지만 나보다 행복한 사람은 없을 겁니다. 당신은 내게 그런 존재랍니다. 3월에 새싹 돋고 6월에 곧은 햇살 쭉쭉 내리꽂히는 이 세상은 그래서 나에게는 화사하고 눈부신 낙원입니다. 당신이 오로지 내게만 문 열어준 그 낙원에서 나 살고 있습니다. 다른 내용도 있었는데 이거를 읽는 것이 나을 수도 있어. 수업 내용을 전하는 것도 있겠지만 이렇게 읽는 게 좋은가? <laughs> 참음은 불행을 막는 길. 참는다는 것은 불행을 막는다는 것이다. 아무리 화가 나도 15초만 참아라. 그 15초 속에 당신의 운명이 달라질 수 있다. 참아서 손해보는 일은 없다. 사업하는 친구의 지갑 속에는 참아라 15초를. 그 말이 적힌 종이 한 장이 들어있었다. 부적 같은 말 15초를 참아라. 사는 동안에 화가 날 때 15초를 참아라. 꼭 그렇다. 세상의 순리가 그렇다. 인을 택한 사람은 편한 마음이지만 화를 택한 사람은 걱정, 속마음이다. 화내는 것보다 참는 것이 더 좋다는 뜻인데 물론 예외도 있겠지만 화를 내도 15초를 참아라.
즉시 내는 화와 15초 후에 화냄은 그 결과의 차이가 다르다. 화를 낸 사람에게 훗날 물었다. 화내서 좋은 게 있느냐고. 대답은 그 순간을 참았더라면 이었다. 사업관계로 화가 풀리지 않아 그 사람 찾아가 흉기를 들었는데 순간 15초를 참아라 라는 아버지의 말씀 생각에 흉기를 던졌다는 사건이 있었다는데 만일 내가 그 순간에 참지 못했다면 오늘 내가 존재하지 못했을 거라고 그 사람은 웃고 있더란다. 인을 택한 사람은 반드시 성공을 하고 화를 택한 사람은 반드시 실패한다. 이번엔 복을 지니는 방법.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잖아요. 어메, 흰머리가 자꾸 신경 쓰네. <laughs> 복을 받기 위해서 사람들이 노력을 하잖아요. 정성을 다해서 하늘이 감동할 수 있도록 내 스스로 노력하는 것. 그 복을 지니고 사는 방법에 대한 글이에요. 복을 지니고 사는 방법. 1. 가슴에 기쁨을 가득 담아라. 담은 것만이 내 것이 된다. 2. 하루를 멋지게 시작하라. 좋은 아침이 좋은 하루를 만든다. 3. 얼굴에 웃음꽃을 피워라. 웃음꽃에는 천만불의 가치가 있다. 4. 남이 잘 되도록 도와줘라. 남이 잘 되어야 내가 잘 된다. 5. 자신을 사랑하라. 운명의 여신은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한다. 6. 세상을 향해 축복하라. 세상은 나를 향해 축복을 준다. 7. 기도하라. 기도는 소망 성취의 열쇠다. 8. 힘들다고 고민 말라. 세상 일 가까울수록 힘이 들게 마련이다. 9. 준비하고 살아가라. 준비가 안 되면 들어온 떡도 못 먹는다. 10. 그림자를 보지 말라. 몸을 돌려 태양을 바라보라. 11. 남을 기쁘게 하라. 10배의 기쁨이 나에게 돌아온다. 12. 끊임없이 베풀어라. 샘물은 퍼낼수록 맑아지게 마련이다. 13. 될 만한 이유를 말하라. 안 될 이유가 있다면 될 이유도 있다. 14. 약속을 꼭 지켜라. 사람 못 믿는 사람 하늘도 못 믿는다. 15. 불평을 하지 말라. 불평은 자기를 파괴하는 자살폭탄이다. 16. 어디에서나 당당하라. 기가 살아야 몸도 산다. 17. 기쁘게 손해보자. 손해가 손해만은 아니다. 18. 요행을 바라지 말라. 대박을 노리다가 쪽박을 차게 된다.
19. 밝고 힘찬 노래만 불러라. 그것이 성공행진곡이다. 슬픈 노래를 부르지 20. 슬픈 노래를 부르지 말라. 그 노래는 복나가는 노래다. 21. 푸른 꿈을 잃지 말라. 푸른 꿈만 행운의 청사진이다. 22. 감사하고 또 감사하라. 감사하면 감사할 일이 생겨난다. 23. 남의 잘한 점만을 보고 박수를 쳐라. 그래야 복을 받는다. 24. 좋은 말만 사용하라. 좋은 말만 사용하라. 좋은 말은 자신을 위한 기도다. 25. 희망의 꽃을 피워라. 희망의 꽃만이 희망의 열매를 맺는다. 10분 안에 끊으려고 바짝 읽었어요. 오늘 빠이빠이.